아주 깨끗합니다. 여기 물은 진짜 아주 깨끗해요. 연뿌리 심은 거는 죽어버렸네요. 이파리가 새로 날래는지 모르지만. 계곡 연못이 어떻게 됐을까요? 비가 계속 왔는데. 오우, 이게 뭐예요? 계곡 연못이 다 메꿔졌어. 이야, 아이고, 이야, 이게 뭡니까? 아, 여기도 그냥, 이야, 완전히 뭐, 아이고, 이거 엄청 고생하면서 해놨는데, 아, 이게 뭐예요? 이게 메꿔져 버렸네. 저기가 산사태가 난 것 같아요. 산사태가 난 건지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? 아이고 참말로 산사태가 난 것 같은데? 이야, 이렇군요. 비가 많이 오니까 저기서 토사가 흘러내려와서 저기서 산사태가 나면서 이제 흙이 흘러내려와서 내려오면서 그냥 메꿔버렸네. 아, 아이고, 이게 뭐야. 아유, 이거 파느라고 엄청 고생했는데, 파느라고 엄청 고생했는데 이게 메꿔져 버렸어. 이거를 또 파야죠 이제. 아이, 참말로 진짜 물이 진짜 엄청나게 내려왔네요. 내려오기는 물이 엄청나게 내려왔어요. 이야, 아이고 참말로 이게 뭡니까 이게. 저거 뭐 며칠 팠는데 저거, 아유, 저거 안 될 것 같은데요. 연못이. 포기해야지. 내년에 또 저렇게 될 거 아니야. 저녁 노을이 아주 붉게 물들었네요. 오늘 저녁 노을이 장관이겠는데요.
여기 연못도 물이 꽤 내려가죠. 물이 꽤 내려가. 야, 비가 많이 왔었네요. 저게 무너질 정도면 비가 많이 왔어요. 여기도 우렁이들이 많이, 아까 여기 잠깐 저기 손 보려고 봤더니 우렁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이게 다 우렁이. 여기도 붙어 있고. 예. 예. 이제 잡아먹어야 할 것 같아요, 우렁이를. 예. 너무 많네. 잡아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예. 우렁이도 여기 많고, 이제 고기를 내년에는 잡아다 많이 넣어줘 보려고 그래. 고기를. 새우랑 이런 거, 붕어 같은 거 이런 걸 키워봐야죠. 너무 좋아요, 연못. 좌우지간 이거는 잘 판 것 같아요. 이쪽, 지난주에 이쪽만 이렇게 뱄어요. 예초기로. 아우, 힘들게 뱄죠. 네, 걸어 다닐 수 있게. 뚜개만. 이거는 안 베고. 이게 곡식이라면 참 좋을 텐데. 이 곡식이 아니고 피라고 그러나요? 이게? 그거죠. 이렇게 나무 심어 놓은 거, 이게 풀 속에서 죽으니까 이렇게 나무 심어 놓은 데만 이렇게 잘랐습니다. 잘 컸네요. 그래도 조그만 묘목 심었는데. 풀이 이게 뭡니까? 이렇게 다니는 데만 맸어요. 예초기로 다니는 데만 잘랐습니다. 이것도 쟁기질을 해야 하나요? 뭐라 그러죠? 트랙터로 이제 해야 할 것 같은데 뭐 어떻게 하려는지 모르겠네요. 하겠죠, 뭐 알아서. 아, 비가 엄청나게 왔었네. 계곡이 다 무너져 버리고, 야, 아이 참말.
여기도 지난주에 맺었고요. 오늘은 이게 연 씨앗을 수확하려고 했는데, 다음 주에 하죠 뭐. 딸랑딸랑딸랑. 예. 다음 주에 꼭 수확을 해야죠. 많아요. 많아. 이게 다 빠져버렸네요. 여기에 빠져있네요, 여기에. 이제 연잎들도 시들어 가네요. 이제 가을이 되니까 좀 있으면 이제 주저앉을 거예요.